마태복음 9장 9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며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됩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아멘. 이제 어제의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난 다음에 예수께서 그것을 떠나 지나가십니다. 그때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 사람이 마태이지요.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을 기록한 그 사람인 자신에 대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마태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소개합니다. 앉아있는 곳을 통해서 소개하지요. 세관에 앉아 있습니다. 세관에 앉아있다는 얘기는 당시 마태는 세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리의 역할은 무엇이냐면 당시에 로마의 세금을 걷어서 바치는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세리입니다. 이들은 세금을 거둘 때에 백성들에게 그만큼의 세금을 걷는 것 이상으로 걷고 착복해서 자기의 배도 불리고 또 백성들에게 세금을 걷어서 로마에 송금을 했기 때문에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자신의 민족보단 자신의 민족을 팔아넘기는 사람들로 지목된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이들은 자신이 부자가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당시 같은 동족이었던 이 유대인들에게는 따돌림을 당할 수밖에 없고 죄인 취급을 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세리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이 마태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셨을 텐데 그가 세리가 아닌 것, 세리인 것을 모를 수가 없지요. 하지만 하나님이 보신 것은 오늘 본문에 보면 마태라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직분이나 직책이나 현재의 어떤 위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보신다라는 겁니다. 마태라는 그 한 사람은 구원받을 사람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바라볼 때에 그들의 직분과 또 위치를 바라보며 그들을 평가할 때가 많지만 우리 주님은 그가 구원받을 사람인지 아닌지만 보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져야 될 눈이지요. 우리도 사람을 볼 때에 그가 구원받을 사람인지 아닌지를 보는 것이 더 중요하겠지요. 아마도 이 마태를 보시고 바로 얘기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을 하지요. 이 명령은 원어에 보면 현재 명령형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 지금 바로 따르라는 겁니다. 무엇인가 계획하고 뭔가 정리하고 따르라는 게 아니라요. 지금 그 자리에서 나를 바로 따르라는 거지요. 주의 부르심은 현재적이지 미래적이거나 과거적이지 않습니다. 나를 따르라 했을 때 마태가 일어나 바로 따르지요. 따르면서 이제 그의 집에 많은 사람을 초청합니다. 이건 짐작컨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짐작하건대 마태가 세리를 다 직분을 내려놓고 이제 마지막 잔치를 하는 것 같아요. 이런 거지요. 이제 세리의 모든 직분을 내려놓고 이제 예수의 제자로서 예수와 함께 따를 것이니 이제까지 같은 일을 했던 사람들 그리고 같은 주변에 그가 아무리 왕따를 당해서도 그 주변에 인사해야 될 사람들이 있었을 겁니다. 아마도 그런 사람들은 다 세리였겠지요. 그리고 유대인들이 바리새인들이 봤을 때는 죄인이라 취급받았던 사람들이었겠지요. 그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잔치를 벌이는 겁니다. 당연히 예수님과 제자들도 이제 새로운 제자가 들어오니 그 제자가 초청한 그 잔치집에 그 식사 가정 가운데 식사하는 가운데 같이 식사를 하게 됩니다. 그때 바리새인들이 그의 제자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얘기합니다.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거지요. 당시에 유명한 랍비들은 당연히 죄인들과 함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식탁의 교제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식탁의 교제를 나눈다는 것, 그가 부정한 것처럼 나도 부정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당시 유대인들은 이런 죄인들과 식사의 교제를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의 이목이 집중되어 있는 예수님께서 그 죄인들과 세리들과 함께 식사를 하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지요. 어쩌면 이런 모습이 우리의 모습 아닐까요? 드러난 겉모습, 그에게 붙여진 별명들, 이름들, 이것으로 그것을 판단하고 또 나누고 또 그들을 그렇게 대우하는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때 이 이야기를 들은 예수님께서 답변을 하시지요.
의사는 건강한 자에게는 쓸데없지만 병든 자에게는 쓸데있다 라고 말씀을 하시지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좀 배워라 라고 하는 거예요. 13절에 보면 호세아 6장 6절 말씀을 이야기하시면서 이것이 무슨 뜻인지 좀 배워라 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 당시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율법을 아주 깊이 알고 있고 주로 이들이 하는 역할이 뭐냐 하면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역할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말씀 좀 배워라 라고 얘기하는 것은 굉장한 도전이고 또 그들을 깨우시는 말씀이지요. 이 바리새인들은 형식적인 부분에 굉장히 묶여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삶도 형식적이지요. 속마음보다는 겉으로 드러나는 것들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는 겉모습에 집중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우리 예수님이 그 모습을 보시고 그것을 깨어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긍휼이지 겉으로 드러나는 제사가 아니다. 그 제사에 긍휼이 빠지면 제사를 하나님 받으시겠느냐라는 거예요. 형식에 묶여서 정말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고 있는 그들에게 좀 그것을 배워야 되지 않겠느냐. 그 율법에 하나님 말씀의 참 의미를 알려주기를 원하시는 거지요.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많이 들어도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의 참 의미를 깨닫고 그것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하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기 때문에 나는 죄인을 찾아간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지요. 그때에 요한의 제자들이 또 나와요. 금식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어떻게 다들 금식을 하는데 당신의 제자는 금식하지 않습니까? 이 요한의 제자들은 또 하나의 주의에 빠집니다. 경건주의입니다. 바리새인들은 형식주의에 빠지고 이 요한의 제자들은 경건주의에 빠져요. 근데 이 주의에 빠지는 것이 주의해야 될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형식이 중요하지요. 형식이 필요 없는 거 아닙니다. 그런데 형식주의에 빠지면 문제가 돼요. 경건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경건은 우리 삶의 중심에 있어야 되지요. 그런데 경건주의에 빠지면 문제가 돼요. 자, 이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그 금식에 대해서 묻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자, 이게 뭐냐 하면 당시에 구약에 의하면 구약 시대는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금식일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신약 시대에 넘어오면서 공식적인 금식일이 늘어나요. 뭐 예루살렘 포위일, 예루살렘 함락일, 성전 파괴일, 그다랴 살해일 등 한 4번의 공식 금식일이 추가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거기에 추가해서 일주일에 2번씩 금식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지요. 경건을 드러내기 위한 거지요. 경건주의에 빠져있는 그들의 모습인데, 그런데 신랑과 함께하는 잔칫날, 그 신랑과 함께하는 잔칫날은 뭐냐면 혼인 잔치는 보통 일주일 동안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금식이 이렇게 금식을 하지 않아도 또 허용되는 날, 그때가 이게 혼인잔치하는 일주일입니다. 그때 혼인잔치집에 들어가 있으면 공식적으로 금식이라 할지라도 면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얘기를 하시는 거지요. 혼인잔치집의 손님들에게 어떻게 슬퍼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하지만 신랑을 빼앗길 그때가 있는데 그때는 금식한다라는 거지요. 자, 그날을 무엇을 의미하며 말씀하신 겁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말씀하시는 거겠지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낡은 생베 조각, 새로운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습니다. 그러면 낡은 조각이 더 새 조각을 지탱하지 못하고 뜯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인지상정이지요. 그럼 낡은 옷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유대 종교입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형식적인 그 종교들, 거기에 새로운 생베 조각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새 생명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옛 형식을 벗어버리고 새 믿음의 옷을 입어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늘 있는 그 모습, 매일 반복되어지고 매주 반복되어지는 종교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그것이 나를 더 이상 예수님의 새 생명인 또 새로운 율법, 그리고 새 생명 가운데 나가는 것을 나가지 못하도록 잡아당긴다라는 거지요. 그 의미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됨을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은 유대인들의 율법적 사고로 감당할 수 없는 거지요. 자, 포도주는요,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지 오랫동안 숙성되도록 포도주 부대가, 포도주를 담는 그 부대가, 가죽 부대가 망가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미 한번 담았던 가죽 부대는 이미 그것이 이 화학적인 작용으로 인해서 안이 딱딱하게 굳어버려요. 근데 거기다 새 포도주를 넣게 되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포도주를 담은 그 가죽 부대는 찢어지거나 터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거지요. 이 새 포도주는 당연히 새 생명을 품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참 복음을 의미합니다. 새 부대는요, 거듭난 우리들을 의미하는 거지요. 이제 거듭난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되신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함께 해야지 우리 안에서 우리의 그 가죽 부대도 온전할 뿐만 아니라 그 포도주도 숙성되어지면서 또 더 맛있는 포도주가 되어지는 거지요. 그런데 가죽 부대는 무엇입니까? 그들이 일반적으로 여태까지 가지고 있었던 형식적인 그 것들을 의미합니다. 자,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지. 자, 17절 끝에 보면 둘이 다 보존된다라는 말을 쓰지요.
무엇을 의미하냐면 예수께서 주신 새 언약을 따라야 과거의 율법을 바로 준수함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구약에 있는 그 말씀들, 그 율법들을 바로 준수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예수께서 주신 새 언약을 따라야지만 가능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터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둘 다 보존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지요. 우리 자칫하면 형식과 경건이라는 것이 주의에 빠져서 진정한 의미는 상실되어지고 경건주의와 형식주의에 빠지게 되면 진짜 담아야 될, 또 진짜 따라야 될 참된 복된 그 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따르지 못할 수 있다라는 거지요. 우리 날마다 새로운 말씀, 하나님 주신 깨달은 말씀들을 우리의 삶에 채우고 순종해 나갈 때에 우리는 더욱 예수 그리스도가 가신 그 길을 따라 나갈 뿐만 아니라 주님이 나를 따라 하실 때에 바로 일어나 주를 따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새 포도주를 새 부대에 담으시고 마태를 부르셨던 나를 따르라는 그 말씀과 명령에 늘 순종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따라 나갑니다. 마태를 부르시는 예수님, 그의 직분과 그 위치와 죄된 모습보다 그 사람을 보시고 그를 구원하시고 부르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지금도 우리를 부르시고 계시는 주님, 늘 있는 자리에 머무는 것보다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자리에서 따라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습들, 겉모습이 아닌 우리의 속사람까지 주님을 따르며 닮아가며 주의 복음으로 채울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